어, 하나 윤석이가 한번 뽑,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뽑았으니까 네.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음, 아, 이거 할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오브로는 언제부터 끼가 많아 많았기?
오,
어, 많아 많았기.
좋은 질문이에요.
네네.
언제부터 끼가 많아? 일단 언제부터 그 가수의 꿈을 꿨냐는 이제 아는데 언제부터 끼라고 하는 거는 이제 그냥 노래를 부르는 것과는 별개라고 생각해요.
네네. 네. 그쵸 그쵸.
사람들한테 나서고 싶다는 마음.
어, 그런 약간 나대고 싶은 마음이 언제부터 생겼냐?
네. 언제부터 나대고 싶었어요?
구체적으로 이제 이제 바야흐로 바야흐로 한 그렇게 본격적으로 나대고 싶다라는 마음이 생긴 거는 <laughs> 한 어, 그때 가수의 꿈을 한 그때 꾸기 시작한 때부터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음.
네.
오, 근데 제가 문득 생각이 드는데 저희 태석이 형이 초등학교 한 육 학년 때였나요?
음.
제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저희가 아파트 살았어요.
음.
근데 아파트에 이제 무슨 축제를 한다고 그 카메라도 오고 막 촬영하고 이제 막 엠씨분도 엠씨를 보시고 막 엠씨분이 여기서 네, 동네 주민분들 다 모아주시고서 이제 엄청 큰 약간 공원이었어요.
네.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네.
거기서 이제 무대에서 엠씨분이 아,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 혹시 여기서 저희 여기 막 진공청소기 뭐 냉장고 막 뒤에 상품이 많았거든요. 여기서 엠씨분이 혹시 여기 나와서 프리스타일 댄스 가능하신 분 나와서 주시면 상품 주겠다 했는데 나가서 춤을 춘 거예요. 그때
그때 심지어 섹시 댄스 췄어요.
진짜
아, 진짜. 아니, 초등학교 육 학년이니까 뭐 모르고서 그 제가 잘하면은 청소기랑 뭐 냉장고도 있고 막 이런 거 준다니까 가게에 좀 보탬이 될 거 아니에요.
냉장고.
제가 장남인데, 네? 장남인데 그때부터 저는 이제 되게 그런 생각 갖고 있었거든요. 내가 뭔가 우리 가족이 좀 보탬이 돼야 되겠다, 장남으로서.
응.
그런 마음에서 춤 배워본 적도 없는데 가서 다짜고짜 췄어요. 그랬더니 초콜릿을 그냥 되게 다 주시더라고요. 저는 냉장고 청소기 이런 거 줄 줄 알았는데 아니 초콜릿 요만한 거를 주시더라고요. 되게 작은 거. 그래서 아, 네, 다시는. 그러고서 윤석이가 옆에서 막 이렇게 보면서 진짜 엄청나게 놀랐어요. 그때부터 이제 또 동네 꼬마애들을 막 데리고 다니면서 저를 얼마나 그렇게 놀렸는지. 네. 그때부터 사이가 안 좋아졌죠.
<laughs> 아, 그래서 문득 그냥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네. 네.
끼가 그때부터 많았던 것 같아서.
음, 그냥 본인은
저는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그 티비에서 이제 인기가요 뭐 이런 거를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나오고 싶다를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언제부터 끼가 많았어요라고 한다면은 그냥 어렸을 때부터 뭔가 나서는 거를 좋아해, 좋아하게끔 태어난 것 같아요. 근데 커가면서는 좀 그런 게 좀 자제되더라고요.
그쵸, 윤, 음. 윤석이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 어, 맨홀 뚜껑 있잖아요. 거기를 세 명이서 같이 빙빙 돌아요. 돌면서 나쁜 유혹이란 춤을, 아, 나쁜 유혹이라는 곡을 그때 만들었어요, 처음. 그게 이제, 어, 네, 그게 처음 작곡했던 곡이잖아요.
네, 초등학교 이 학년 때. 네.
나쁜 유혹. 한 소절.
안 돼요.
뭐, 나쁜 유혹, 막 이러면서 막, 혼자 막, 막 이러면서 막, 막 했었잖아요, 그때.
그쵸? 집 앞 현관문 앞에 있는 그 맨홀 뚜껑을 세 명이서 이렇게 같이 빙글빙글 막 돌면서 막 자기가 마치 뭔가 아이돌 그룹의 어떤 리더인 마냥 막 진짜 네.
아니, 솔직히 제가 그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여러분들 그 요즘 이제 십 대 분들은 모르실 수 있어요.
음.
그 하두리캠이라고 이제 그거 올려가지고 막 얼짱 카페 이런 데 막 올리는 그런 게 유행할 때 있었어요. 제가 막 찍어서 올렸더니 메일로 막 연락이 왔어요. 기획사 이런 데서. 그래서 엄마한테 보여줬죠. 엄마 나 여기 지금 가면 빨리 데려가줘라. 근데 엄마가 야 이런 거 다 사기야. 예. 근데 그때 또 티비에 항상 그런 게 유행이었거든요. 뭐 연애 사칭, 돈 입금 사례 막 이런 거 나와가지고 아무튼 그럴 때가 있었는데 그때 만약에 제가 어머니가 어? 가볼까 해서 기획사에 갔다면 제가 지금 오브로젝트는 없었겠죠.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머니의 선견지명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음. 어, 그쵸.
음.
이렇게 훈훈하게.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QnA 시간을 이렇게 다 읽어드리진 못했지만 이렇게 세 개 정도 뽑아서 읽어봤습니다.